자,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꺾이지 않는폴더 채널입니다. 이번 승무패 이십 회차는 프리미어리그와 라리가 열네 경기로 구성됐습니다. 이번에는 만 이천 원짜리 폴더 만들어 봤고요. 어, 지금 제가 감기에 걸려있는 상태라서 지금 코가 조금 막혀 있습니다. 발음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경기 본머스 대 풀럼, 홈팀 본머스 리그 십구 위에 위치해 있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 기록 중입니다. 부상자는 없는 걸로 확인됩니다. 원정팀 풀럼 리그 구 위에 위치해 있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크루자와 케어니, 키바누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본머스는 리버풀에게 일 대 영으로 승리를 챙겼었고 리그 일 위 아스널과는 뭐 경기에서 뭐 삼 대 이로 아쉽게 패하기도 했지만 어, 직전 경기에서는 아스톤빌라한테 삼 대 영으로 패한 만큼 전체적으로 경기 기복이 좀 심해 보입니다. 솔랑키 선수와 무어 선수가 전방에서 주춤하고 있지만 빌링 선수가 전체적인 흐름을 이끌어가고 있는 중이죠. 어, 풀럼은 지금 일곱 경기째 패배가 없었으나 지난 세 번의 경기에서 삼 연패 늪에 빠졌습니다. 상대팀이 맨유, 아스날이라고는 하나 그전 경기들에서 보여준 퍼포먼스에 비해서 세 경기 세 골씩 헌납하면서 좋지 않은 수비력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직접 맨유와의 경기에서는 경기 초반부터 밀리지 않는 경기를 했었고 후반 초반에 미트로비치가 선제골 기록하면서 압도하고 있었지만 뭐 후반전에서 윌리안과 미트로비치가 퇴장을 당하면서 수적 우위에 있는 맨유에게 후반 세 골 헌납하면서 무너졌습니다. 퇴장당하기 전까지는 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다고 보여지는데 어, 본머스가 지금 강등권에 위치해 있는 만큼 강등 버프로 인해서 독기 오른 경기를 할 수 있고 부상 선수도 없는 상황이지만 풀럼의 미들진 공격진을 막아내기에는 수비의 전력이 너무 가볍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변을 생각하면은 무까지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저는 첫 번째 경기 무난하게 홈팀 본머스의 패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브라이튼 대 브렌트포드, 홈팀 브라이튼 리그 칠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랄라나 모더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브렌트포드 리그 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루이스 포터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밥티스트 선수 퇴장 징계로 출전 불가 예상됩니다.
어, 지금 브라이턴은 홈 원정 포함해서 다섯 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수비와 공격력도 무난하지만 특히 미들진에 포진되어 있는 선수들의 조직력이 아주 탄탄해 보입니다. 미토마 선수는 최근 에프에이컵에서도 골을 기록하면서 에이스로서의 폼을 확실히 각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브라이턴은 다섯 경기에서 열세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체적, 전체적인 팀 밸런스가 아주 좋아 보이고요. 어, 브렌트포드도 약하지 않습니다. 열여섯 골을 기록하고 있는 이반 토니 선수가 절정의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고, 옌센 선수 중원에서 키 플레이어의 모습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두 팀 전력이 조금 비슷해 보이고 수비가 탄탄하고 미들진의 조직력이 좋은 브라이턴과 수비는 전력에서 조금 밀릴 수는 있지만 음베모와 이반 토니라는 확실한 공격 자원을 가지고 있는 브렌트포드의 대결입니다. 이번 경기는 두 팀 팽팽하게 경기할 걸로 보이고, 어, 홈의 이점을 가져가는 브라이턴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이지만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브렌트포드의 공격진입니다. 이번 경기는 대등하게 할 걸로 예상하고, 하지만 홈팀 브라이턴의 패배까지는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홈팀 브라이턴의 승무 두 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경기 크리스탈 팰리스 대 레스터시티. 홈팀 크리스탈 팰리스 리그 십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이타 존스턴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레스터시티 리그 십칠 위에 위치해 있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스틴, 버틀랜드, 틸레만스, 크리스티안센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최근 열세 경기째 승리가 없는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이번에 비에이라 감독 경질을 했고 다시 호지슨 감독이 선임됐습니다. 그만큼 단 한 번의 승리가 중요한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어, 이번에 주포 자하 선수도 부상 복귀를 했죠. 어, 최근 흐름이 좋지 않은 레스터시티입니다. 강등권에 위치해 있죠. 어, 주포였던 제이미 바디는 예전 경기력을 찾기는 좀 힘들어 보이고 이에아 나초 선수, 어, 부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원에서 반스 선수와 메디슨 선수가 고군분투를 하고 있죠. 근데 틸레만스 선수의 부상 결장이 좀 아쉽고 주력 수비수인 저스틴의 부상 결장이, 어, 수비진에는 구멍이 지금 뚫려있는 상태죠. 두 팀 다 단 한 번의 승리가 아주 중요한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호지슨 감독이 복귀한 크리스탈 팰리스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좀 궁금합니다. 아마 선임 후에 바로 첫 승을 거두기 위해서 이 악물고 경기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기 승무패 쓰리픽도 좋아 보이는 경기고, 어, 감독 교체 버프의 크리스탈 팰리스, 강등 버프의 레스터시티 두 팀 거의 대등하다고 생각은 듭니다. 저는 홈팀 크리스탈 팰리스의 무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경기 노팅엄 포레스트 대 울버햄튼. 홈팀 노팅엄 리그 십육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드, 핸더슨, 아워니, 볼리, 리차드, 어, 부상병동이죠 지금.
원정팀 울버햄튼 리그 십삼 위에 위치해 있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에노, 칼라이지치, 시키뉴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누네스, 카스트로 선수 퇴장 징계로 결장 예상됩니다. 최근에 여섯 경기째 승리가 없는 노팅엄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와 무승부를 거뒀고 어, 뭐 웨스트햄한테 패하는 등 뭐 경기 기복이 좀 심한 편이지만 홈에서는 조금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울버햄튼도 리버풀에게 패, 승리하고 리즈에게 패하는 등 경기 기복이 조금 심해 보이죠. 두 팀 종잡을 수 없는 경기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이번 폴더도 승무패 쓰리픽이 좋아 보이네요. 누가 더 잘해서 누가 더 낫다 말하기 좀 어려울 만큼 두 팀이 대등하고 노팅엄 포레스트는 어, 부상자들은 많지만 스쿼드가 부족하진 않아 보이고 울버햄튼은 주전 선수인 누네스와 카스트로 선수의 결장이 뼈아픈 전력 누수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번 경기는 울버햄튼이 조금 더 이제 울버햄튼 쪽으로 몰릴 걸로 예상을 하고 저는 조금 꺾어서 노팅엄 포레스트의 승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 빌바오 대 헤타페. 홈팀 빌바오 리그 칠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몬, 에레라, 모르실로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헤타페 리그 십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람바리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알바레즈 선수 퇴장 징계로 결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 연속으로 패하고 승리가 없었던 빌바오가 직전 경기에서 바야돌리드를 상대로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어, 하지만 그 전 경기들을 보면은 한 수 아래로 평가받는 지로나와 오사수나에게 패하기도 했죠. 어, 그에 반해서 헤타페는 지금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직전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무를 기록 중이고 네 경기에서 열 골 뽑아내면서 절정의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에네스 우랄 선수는 지금 리그 열세 골을 뽑아내는 중이죠. 어, 전력으로는 빌바오가 좀 앞서는 듯 하지만 두 팀 맞대결로 봤을 때 최근 삼 무를 기록할 만큼 빌바오가 특히 헤타페에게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최근 흐름이 좋은 헤타페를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난하게 가실 분들은 홈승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저는 홈팀 빌바오, 빌바오의 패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경기 첼시 대 아스톤빌라. 홈팀 첼시 리그 십 위에 위치해 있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베르츠, 제임스, 브로야, 아스필리쿠에타, 티아고 실바, 어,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아스톤빌라 리그 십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카마라, 스티어, 쿠티뉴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첼시는 직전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무를 기록하면서 지금 여섯 경기째 승리를 챙기지 못했던 암울했던 성적에서 조금 벗어난 듯 보여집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무승부를 제외하고 세 경기 연속 승리를 거뒀습니다. 어, 하지만 첼시의 지금 최전방 공격수 하베르츠 선수가 부상자 명단에 포함이 되면서 아스톤빌라와의 경기에서는 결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하지만 지난 경기에서 이제 오랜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던 에이스 캉테 선수가 복귀를 했습니다. 경기에 출전은 하지 못했지만 교체 명단에 포함되면서 이번 경기에서는 뭐 나설지, 어, 기대를 하게 좀 만들고 있죠. 아스톤빌라는 직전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무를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 원정 할 것 없이 기복 없이 뭐 경기를 하고 있고, 더글라스 루이스, 부엔디아, 베일리 선수 뭐 기복 없이 경기력 보여주고 있고, 주포 와킨스 선수는 지금 아홉 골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전력에서 앞서고 또 홈에서 경기한 첼시가 유리할 것으로 좀 보여지나 아스톤빌라도 열두 경기째 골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대등하게 싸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기는 살짝 꺾어서 홈팀 첼시의 승패 두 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경기 카디스 대 세비야. 홈팀 카디스 리그 십오 위에 위치해 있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 기록하고 있습니다. 후안칼라, 오캄포, 알카레즈, 잘도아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카셀렌, 레데스마 선수 퇴장징계로 결장 예상됩니다. 원정팀 세비야 리그 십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라멜라, 레키크, 코메스, 마르카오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페르난도 선수 퇴장징계로 결장이 예상됩니다. 카디스에서 퇴장징계로 지금 결장이 예상되는 두 선수가 주전 골키퍼와 주전 수비수라서 수비 쪽에는 전력 누수가 심할 걸로 예상이 되지만, 어, 근데 직전 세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실점은 삼 실점으로, 어, 실점이 많지는 않습니다. 어, 세비야는 다시 경기력이 올라오는 것으로 보여졌으나 직전 페네르바체와의 유로파 원정과 헤타페의 리그 원정 경기에서 연속 패배를 하면서 다시 나락으로 가고, 나락으로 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팀 모두 결장하는 선수들이 많지만 전력상으로는 지금 세비야가 조금 더 앞서고 있고, 두 팀 지난 맞대결 결과를 봤을 때는 세비야가 카디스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카디스는 지금 여섯 경기째 홈에서 패배가 없는 만큼 홈에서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홈팀 카디스의 단통 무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경기 엘체 대 바르셀로나. 홈팀 엘체 리그 꼴찌 이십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존 은한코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보예, 셰이크 선수 퇴장 징계로 결장 예상됩니다. 원정팀 바르셀로나 리그 선두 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페드리, 뎀벨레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하피냐 선수는 지금 퇴장 징계로 결장 예상됩니다.
리그 선두와 리그 꼴찌의 싸움입니다. 이번 경기는 좀 분석보다는 머리로 가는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엘체, 엘체한테 유리한 점은 홈에서 경기하는 이점과 강등 버프 말고는 다른 건 찾아보기 힘듭니다. 전력으로 보나, 어, 뭘로 보나, 어, 바르셀로나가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습니다. 근데 하나 불안한 점은 바르셀로나는 원정에서 승리를 할 때 한 점차 승리를 하는 편입니다. 최근 알메리아 원정에서는 일 대 영으로 패배까지 했죠. 이렇게 해두고 저울질 했을 때는 조금 어렵게까지 느껴지는데, 어, 독식 픽으로는 지금 엘체 승을 가야 맞지만 이번 경기는 엘체가 만약에 이긴다면 그냥 안 될 회차라고 생각을 하고 홈팀 엘체의 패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경기 셀타 대 알메리아. 홈팀 셀타 리그 십 위에 위치해 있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르세신 민구에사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알메리아 리그 십구 위에 위치해 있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이 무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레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이니고 선수 퇴장 징계로 결장 예상됩니다. 지금 홈 원정 포함해서 직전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를 기록하면서 패배가 없는 셀타입니다. 셀타는 지금 간판 스타 아, 아스파스 선수, 어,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고 있고 유망주 베이가 선수는 지금 아홉 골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전 골키퍼인 마르세신 선수가 지금 부상으로 이탈해 있지만 마르티네즈 골키퍼가 패배가 없는 직전 네 경기에서 일 실점만 하는 등 최고의 수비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수비 선수들도 탄탄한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알메리아는 홈에서 바르셀로나를 일 대 영으로 잡아내는 기적을 보여줬지만 그 후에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 기록하면서 다시 강등권 알메리아의 본 모습으로 돌아왔다고 보여집니다. 팀 내 최고골을 넣고 있는 지금 최고골 여섯 골 넣고 있는 투레 선수까지 지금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밥티스탕 선수와 멜로로 선수의 공격력만 믿기에는 전력이 좀 부실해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이변 없이 홈팀 셀타의 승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경기 웨스트햄 대 사우스햄튼. 홈팀 웨스트햄 리그 십팔 위에 위치해 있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 기록하고 있습니다. 쿠팔 파비안스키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사우스햄튼 리그 꼴찌 이십 위에 위치해 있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요 결장 선수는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어, 웨스트햄은 직전 컨퍼런스 경기에서 라르나카에게 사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약체를 상대로 거둔 승리이기도 하고 직전 리그 세 경기에서는 지금 승기가 없습니다.
그래도 원정보다는 홈에서 월등한 경기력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사우스햄튼은 직전 경기에서 토트넘과 삼 대 삼으로 비기고 맨유와 영 대 영으로 비겼지만 브렌트포드에게 패하고 그림즈비 타운에게도 패하는 등 심한 경기 기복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그 이십 위로 지금 강등이 거의 확정됐다고 보이지만 뭐 아직 남은 경기들이 있고, 어, 충분히 강등 버프가 생길 걸로 생각이 됩니다. 리그 십이 위인 크리스탈 팰리스부터 이십 위 사우스햄튼까지 지금 큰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애덤스 선수가 지금 전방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워드 프라우스 선수는 지금 제이의 베컴이라고 불릴 만큼 여러 팀에서 뭐 노리고 있죠. 팀 내 최다골인 일곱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컨퍼런스 리그를 겸행하고 있는 지금 웨스트햄은 수책, 파케타, 보엔 같은 주력 선수들에게 로테이션을 부여하면서 체력을 아꼈지만 사우스햄튼보다 체력적으로 불리하게 시작하는 건 맞습니다. 어, 이번 경기 사우스햄튼의 강등 버프를 믿고 꺾어보겠습니다. 홈팀 웨스트햄의 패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대 바야돌리드. 홈팀 레알 마드리드 리그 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알라바 선수가 지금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나초 선수 퇴장 징계로 결장 예상됩니다. 원정팀 바야돌리드 리그 십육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르치스, 아말라, 마십, 투아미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산체스 선수가 퇴장 징계로 결장 예상됩니다. 어, 이번 경기는 볼 것도 없는 매치업이죠. 레알 마드리드의 이제 비니시우스, 벤제마, 카마빙가, 발베르데 이 선수들을 바야돌리드의 수비수들이 좀 막아내기에는 스쿼드가 너무 가볍고 주력 수비수인 산체스 선수까지 지금 부상으로 결장 예상됩니다. 근데 약간 찝찝한 점은 두 팀 지난 맞대결을 봤을 때는 레알 마드리드가 삼 연속 승리를 하긴 했지나, 했지만 뭔가 압도적이라기보다도 한 점이나 두 점 차로 승리를 했습니다. 어, 하지만 홈의 이점까지 가지고 가는 레알 마드리드죠. 지금은. 이번 경기는 독식을 위해서라면 조금 꺾어야, 꺾어도 뭐 무까지는 괜찮아 보이긴 하지만 무난하게 홈팀 레알 마드리드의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경기 뉴캐슬 대 맨유. 홈팀 뉴캐슬 리그 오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알미론, 프레이저, 크라프트, 고든, 어, 이 선수들이 지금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맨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르나초, 에릭센, 판더비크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카세미로 선수가 퇴장 징계로 결장 예상됩니다.
다섯 경기째 승리가 없던 뉴캐슬은 직전 두 경기에서 울버햄튼과 노팅엄에게 승리를 하면서 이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방에서 알미론, 이삭, 윌슨 선수가 많은 골을 기록하면서 공격을 이끌고 있고 미들진과 수비진도 탄탄, 탄탄해 보이고 지금 전체적, 전체적인 조직력이 좀 좋아 보입니다. 맨유도 최근 네 경기에서 패배가 없고 직전 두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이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전 풀럼과의 경기에서는 풀럼 선수 두 명의 퇴장 직전까지는 영 대 일로 밀리는 경기를 할 만큼 어, 키플레이어인 카세미루 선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조금 커 보입니다. 지금 카세미루 선수 빈자리를 메꿔야 하는 맥토미니와 자비차 선수가 있지만 자비차 선수는 지금 오스트리아 대표팀에서 부상을 당했습니다. 뭐 상태가 심해 보이진 않아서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진 않은 것으로 예상되지만 경기에 출전을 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어, 또 래시포드 선수는 팀 내 최다골인 열네 골을 기록하면서 절정의 골 감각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번 경기는 어떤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로 두 팀의 전력은 비슷하다고 보이고 팽팽한 경기를 할 걸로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승무패 쓰리픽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경기 비아레알 대 소시에다드. 홈팀 비아레알 리그 육 위에 위치해 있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카푸, 코켈랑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소시에다드 리그 사 위에 위치해 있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루스톤도, 사디크, 메르켈란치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최근 흐름이 좋지 않은 비아레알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모랄레스가 멀티골 기록하면서 오사수나에게 삼 대 영으로 승리는 했지만 그전 경기들을 봤을 때는 컨퍼런스에서 안더레흐트한테 홈에서 패배하는 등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었죠. 소시에다드도 지금 흐름이 좋지는 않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엘체한테 이 대 영으로 승리하긴 했지만 직전 경기들을 봤을 때 무승부가 많고 시즌 초중반에 비해서 힘이 많이 빠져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어, 하지만 소를로스 선수와 멘데스 선수가 아홉 골, 일곱 골 기록하면서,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쿠보 선수도 다섯 골, 사 도움 기록하면서 중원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도 승무패 쓰리픽이 좋아 보이지만 저는 순위가 좀 더 높고 전력상 조금 앞서 보이는 소시에다드를 믿어보겠습니다. 홈팀 비아레알의 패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십사 번 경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베티스. 홈팀 아틀레티코 리그 삼 위에 위치해 있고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이닐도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정팀 베티스 리그 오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페키르, 필리페, 아부나 선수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과르다도 선수 부상, 어, 퇴장 징계로 결장 예상됩니다. 최근에 흐름이 좋은 아틀레티코입니다. 홈 원정 포함해서 여덟 경기째 패배가 없고 직전 세 경기에서는 아홉 골 뽑아내면서 지금 현재 그리즈만 아홉 골, 모라타 열 골 기록하고 있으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최근 흐름이 좋지 않았던 베티스입니다. 유로파와 겸행하면서 뭔가 체력적으로 좀 지쳐 보이는 그런 경기들을 좀 보여줬, 보여줬었죠. 어, 하지만 직전 마요르카와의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는 했습니다. 이글레시아스 선수는 지금 팀 내 최다골인 열두 골을 기록하고 있고 전체적인 수비 전력이 어, 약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홈에서의 아틀레티코이고 지난 두 팀 맞대결을 봤을 때도 아틀레티코가 압도하고 있는 만큼 또 부상 전력 누수가 심한 베티스가 원정에서 아틀레티코를 잡아내기에는 조금 힘에 부쳐 보이는 그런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좀 무난하게 홈팀 아틀레티코의 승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승무패 이십 회차 열네 경기 알아봤습니다. 좋은 픽 만드셔서 모두 일 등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십일 회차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